안녕하세요. 3월 15일 뉴스케치 헤드라인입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은 막았지만 민주당 내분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43개의 나라 입국 제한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메디케어 개혁을 위해 오즈를 지명했습니다. 공화당 타운홀에서 트럼프 머스크 논란이 격화됐습니다. 관타나모 이민자 수용 계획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FAA가 레이건 공항 헬리콥터 경로를 영구 폐쇄했습니다. 알링턴 국립묘지에 역사적 정보 삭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푸틴이 휴전을 논의하면서 우크라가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G7 정상회의가 트럼프 정책 갈등 속에 공동 성명을 내놓았습니다. 스페이스X가 ISS 우주비행사 교체를 위한 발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기후과학자 마이클 맨이 명예훼손 소송에 승소했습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상원은 공화당이 주도한 정부 셧다운 방지 법안을 54대 46으로 가결했습니다. 이 법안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를 받고 있으며 어제 상원 민주당 일부가 절차적 표결에서 60표 요건을 충족하며 법안 처리를 도왔습니다. 그러나 찰 슈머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가 법안 통과를 지지한 데 대해서 당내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상원이 정부 셧다운을 피하기 위해 공화당 주도의 예산을 통과시켰지만 민주당 내부에서 거센 반발이 일고 있습니다. 하원 민주당 의원들은 강한 불만을 표시하면서 특히 찰 슈머 상원 소속당 대표가 집중 포화를 맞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나벨 기자 연결합니다.
네, 미국 상원이 정부 운영을 지속하기 위해 공화당이 제안한 예산안을 가결했지만 민주당 내부에서는 이에 대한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슈머 대표는 셧다운이 오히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공공서비스 축소 정책을 강화할 것이라며 예산안 통과를 주장했지만 하원 민주당 지도부와 일부 상원의원들은 이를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그렇군요. 특히 민주당 내부에서도 반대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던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반응들이 나오고 있나요?
네, 낸시 펠로시 전 하원 의장은 민주당 상원의원들에게 반대표를 던지라고 공개적으로 촉구하며 슈머 대표의 결정을 정면으로 비판했습니다. 또한 일부 하원 민주당 의원들은 슈머 대표의 리더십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표출하면서 향후 예산 협상에서 민주당이 불리한 입장에 놓일 것이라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트럼프 대통령이 슈머 대표의 결정을 지지하는 발언을 했다고요?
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신의 SNS를 통해 슈머 대표가 용기 있는 결정을 내렸다고 칭찬했는데요. 하지만 이 발언은 오히려 민주당 내 반발을 더욱 증폭시키는 계기가 됐습니다. 민주당 일각에서는 슈머 대표가 공화당과 지나치게 타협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고, 일부에서는 차기 당내 경선에서 슈머 대표의 입지가 흔들릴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예산안 통과가 향후 정치 구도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의 협상 과정도 지켜봐야겠네요. 아나벨 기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북한, 이란, 러시아, 베네수엘라 등을 포함한 43개국 국민의 미국 입국 제한을 검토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입국 제한 국가들은 세 단계로 분류됩니다. 적색 리스트는 완전 금지, 주황색 리스트는 제한적 입국 허용, 노란색 리스트는 개선이 없을 시 상향 조정이 됩니다. 이 조치는 기존 비자와 영주권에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국무부는 의견 수렴 후 최종 명단을 확정해 백악관에 보고할 예정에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서비스 센터 CMS 수장으로 지명한 메흐메트 오즈가 상원 청문회에서 의료비 절감과 미국인의 평균 수명 향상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과거 TV쇼에서 과학적 근거가 부족한 치료법을 홍보한 이력과 메디케어 민영화 추진 논란으로 일부 의원들의 강한 반발을 받고 있습니다. 오즈는 AI와 예방의학을 활용한 개혁을 제시했지만은 의료 서비스 축소 우려 속에서 그의 정책이 실제로 국민 건강에 도움이 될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노스캐롤라이나 애쉬빌에서 열린 공화당 하원 의원 척 에드워즈의 town hall meeting이 유권자들의 거센 야유 속에 혼란으로 치달았습니다. 참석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정책, 일론 머스크가 주도하는 정부 효율성 부서 등에 대한 거센 항의를 쏟아냈고 에드워즈가 트럼프 행정부를 옹호하자 반발이 더욱 거세졌습니다. 공화당 지도부는 최근 대면 행사 대신 온라인 미팅을 권고했지만 에드워즈는 직접 시민과 소통하겠다는 입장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격렬한 반응 속에서 경찰이 일부 참석자를 퇴장시키는 등 행사 내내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관타나모 이민자 수용 계획이 비용과 법적 문제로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과타나모 기지를 이민자 구금 시설로 활용하겠다고 발표한 지 2달이 지났지만 실제 운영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나벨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과테나모에는 이민자 수용을 위한 시설이 마련되었지만 운영상의 문제로 대부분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국방부 관계자는 과테나모에 구금된 이민자가 없다고 밝혔으며 이번 주 초까지 남아있던 40명도 미국으로 다시 이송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렇다면 초기 계획과는 달리 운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가장 큰 이유는 법적, 행정적, 그리고 재정적 문제 때문입니다. 정부는 3만 명을 수용할 계획이었지만 현재 최대 180명만 수용할 수 있는 상황이며 추가 시설 확충을 위해서는 에어컨과 전력 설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재 200여 개의 임시 텐트는 모두 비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산 문제도 상당히 크다고 하던데 구체적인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과테나모 기지에서 한 명의 수감자를 수용하는데 하루 평균 1만 6천 달러가량 소요됩니다. 반면 미국 내 이민자 수용소에서는 하루 157달러 정도의 비용이 들고 연방교도소 수감 비용도 120달러 수준입니다. 이처럼 높은 비용과 더불어 이민자 이송 비용도 상당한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2월 4일 미 공군이 10명의 이민자를 과테나모로 이송하는데 약 22만 달러가 소요됐습니다.
또한 인권 문제도 제기되고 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인권단체들은 이민자들을 과테나모로 보내는 것이 위헌적이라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첫 번째로 수용된 베네수엘라 출신 이민자들은 변호사와 가족과의 연락이 차단됐고 야외 활동도 제한되었으며 일부는 극단적인 선택을 고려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의원들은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행정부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계획인가요?
트럼프 행정부는 이 계획을 계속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백악관 관계자는 바이든 행정부가 과테나모 기지 운영을 축소한 것이 현재의 운영 차질로 이어졌다고 비판하며 본격적인 운영을 위한 준비를 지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현재의 법적, 재정적 문제를 고려할 때 계획이 원활히 진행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 사안이 어떻게 진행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 아나벨 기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방항공청 FAA는 지난 1월 발생한 군용 블랙호크 헬리콥터와 항공기의 충돌 사고 이후에 레이건 국립공항 근처의 일부 헬리콥터 경로를 영구적으로 폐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사고 조사에서 나온 권고사항을 반영한 것으로 FAA는 추가적으로 헬리콥터 교통 제한을 확장하며 공항 주변에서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정 헬리콥터 비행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며 향후 비상 상황에서는 대통령 이동을 위한 헬리콥터 운항을 위한 예외를 두기로 했습니다. 알링턴 국립묘지가 홈페이지에서 흑인, 히스패닉, 여성 군인들의 업적을 다룬 페이지를 삭제했습니다. 이는 국방부의 다양성, 형평성, 포용, DEI 정책 폐기 조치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삭제된 정보에는 콜린 파월 전 합참의장, 투스키키 에어맨, 여성 흑인 군부대 등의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국립묘지 측은 정책 준수를 위한 조치라고 해명했지만 역사학자들과 참전 용사단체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의 특사회담이 긍정적이었다면서 휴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나 푸틴은 즉각적인 수용 대신 추가 조건을 내걸었고 우크라이나는 이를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푸틴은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병력을 포위했다고 주장하면서 항복을 요구했지만 우크라이나는 이를 부인하며 정치적 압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푸틴은 휴전을 논의할 의사는 있으나 우크라이나의 군사력 축소와 나토 가입 배제를 조건으로 내세워 합의까지는 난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G7 외교장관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강경 무역 정책과 영토 주장 속에서도 러시아 압박, 가자 전쟁 종식, 중국 군사력 확장 억제를 포함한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외교장관 멜라니 졸리의 중재로 합의가 이루어졌지만 트럼프의 보호무역 조치와 이에 대한 캐나다의 보복 관세로 G7 간 무역 갈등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스페이스X는 어제 저녁 국제우주정거장 ISS에서 예상보다 9개월을 더 지낸 나사 우주비행사 수니타 윌리엄스와 베리 윌모어의 교체를 위한 두 번째 발사를 시도합니다. 원래 예정된 발사는 수요일 저녁이었지만 로켓 고정장치 문제로 취소되었습니다. 문제는 해결되었으며 이번 미션은 앤 맥클레인, 니콜 아이어스, 일본의 타쿠야 오니시, 러시아의 키릴 페스코프 등으로 구성된 크루 10팀이 국제우주정거장에 도착해 윌모어와 윌리엄스를 교대하고 오는 수요일엔 귀환할 계획입니다.
마이클 맨 기후과학자가 지난해 명예훼손 소송에서 100만 달러를 승소했으나 이번 주 법원에서 자신의 법률팀이 재판소에서 허위로 자료를 제시한 것으로 판명되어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이는 기후과학자에 대한 공격이 자유로운 표현의 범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두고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맨은 판결에 불복하며 재상고를 예고했습니다. 하마스가 미국 이스라엘 이중국적 인질 이단 알렉산더와 다른 인질 4명의 시신을 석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50일간의 추가 휴전 협상을 위한 조건으로 이스라엘군 철수와 전쟁 종식 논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하마스의 제안을 심리전이라면서 반박했으며 미국도 휴전 연장을 위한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나의 노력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나 자신이기에 스스로를 칭찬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응원합니다. 뉴스케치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진행의 타프로였습니다.